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진중권 김행 방송 중 고성다툼 급기야 극단 선택 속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홍준표의 배신자 논쟁 진짜 배신자를 알고 싶다면 막장 프래임 말이 칼이 되고 칼이 말로 돌아오다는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해주세요. 총선 직후 여당에서 배신이라는 의미심장한 단어가 튀어나왔는데요. 홍준표 시장은 한동훈에게 윤석열 대통령도 배신한 사람 더 이상 우리 당에 얼씬거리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홍 시장이 윤 대통령과 만찬을 한 며칠 뒤 나온 말이니 둘 사이 교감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한동훈은 잘못을 바로잡으려는 노력은 배신이 아니라 용기라고 했습니다. 홍 시장에 대한 반박처럼 들렸는데 갑자기 용산에서 한동훈이 윤 대통령 회동 제안을 거절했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왔고 말이 칼이 되고 칼이 말로 돌아왔습니다. 봉건시대의 배신이란 단어가 21세기 정치에서 탁구공처럼 튀었습니다. 아직도 유승민은 배신의 천형을 지고 사는데요. 경북고를 나온 친박이었던 그를 주변인으로 몰아낸 단어가 배신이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2015년 6월 당시 원내대표였던 그가 정부 시행령에 대한 국회 통제권을 보장하는 법을 처리하자 배신의 정치를 심판해 달라며 추방령을 내렸으며 이후 벌어진 일들은 진박 감별사 등장과 총선 패배 그리고 탄핵이었고 이번 총선에서도 여권 일부에선 유승민 등판을 주장했지만 배신의 굴레는 윤석열 정부까지 이어졌습니다. 이준석에 대한 윤 대통령의 내부 총질이나 하던 당대표라는 텔레그램은 친윤 별동대 활개와 대선 연합 해체로 이어졌습니다. 보수 정당은 3당 합당, 운동권 수혈, 세대교체를 통해 끊임없이 위기를 극복해왔고 누구는 플러스 정치라고 했고 누구는 야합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세대, 이념, 계층적으로 코너에 몰릴 때마다 이질적 존재를 품는 혁신과 변화에 나섰습니다. 그랬던 정당의 사쿠라도 아닌 배신자라는 배타적 단어가 등장하더니 진박, 친윤놀이와 마이너스 정치로 변했고 그 결과는 총선 3연패였습니다. 이놈은 안 되고 저 사람은 배제하니 지역 토호들과 특권층의 목소리만 커졌고 몰락의 계곡으로 가는 배에는 배신자 타령만 요란합니다. 배신의 감옥에 유승민, 김세연, 이준석에 이어 이제는 한동훈까지 가두려 합니다. 국민의힘에 배신자 타령이 있다면 민주당에는 변절자 합창곡이 있는데 좌파 노선을 수정한 인사들에게는 변절자라는 올가미를 씌웠습니다. 1세대 변절자는 김문수, 이재오, 이우재였고 2세대는 김성식, 정태근, 하태경, 신지호였으며 최근 이 대열의 김경율, 민경우, 함운경이 막차를 탔습니다. 민주당식 변절자 기준이라면 국민의힘 절반은 변절자입니다. 변절자 비난은 고민하지 않는 자신들에 대한 손쉬운 변명으로 수십 년 동안 낡은 사상을 품고 사는 자들이 시대의 변화를 고민하는 사람을 변절자로 비난하는 것은 기만입니다.
전대협 세대가 민청학련 세대를, 한총련 세대가 전대협 선배들을 변절자로 부르는 건 코미디에 가깝습니다. 변절자 놀이에 싫증났는지 요즘 민주당에 등장한 게 수박놀이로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부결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은 사람들을 변절자와 수박으로 규정해 집단 괴롭힘을 하더니 공천에서 비명행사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총선에서 압승했으니 이런 변절자 배제의 과정을 신의 한 수로 칭송하겠지만 친명 일색인 정당의 취약한 면역력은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변절자 타령의 압권은 탈북자를 그렇게 부르는 건데 지키려는 절개가 뭔지 설명 좀 듣고 싶습니다. 정치는 내 편을 늘리고 적을 줄여서 국민의 마음을 사는 일인데요. 윤 대통령이 총선 후 정치를 하겠다고 말한 건 국민 마음을 사겠다는 뜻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정치의 장애물이 바로 배신자와 변절자 타령으로 진짜 배신자가 누군지 궁금한가? 오늘도 배신, 변절을 입에 달고 살며 나라를 쪼개고 국민을 갈라놓아야만 생존할 수 있는 자들, 그들이 바로 배신자고 변절자가 아닐까요? 이러한 정치적 논쟁에서 배신자와 변절자라는 프레임을 사용하는 것은 여러 심리적 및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정 인물이나 그룹을 배신자나 변절자로 낙인 찍음으로써 나머지 구성원들 사이의 연대감과 일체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와 그들의 구분을 명확히 하여 집단 내부의 결속을 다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배신이나 변절이라는 단어는 강한 부정적 정서를 유발합니다. 이러한 감정은 사람들을 동원하고 특정 정치적 행동으로 이끌기 위해 사용될 수 있습니다. 강력한 감정적 호소는 유권자들의 관심을 끌고 특정 정치적 결정에 대한 지지나 반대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정치적 상대방을 배신자나 변절자로 규정함으로써 그들의 신뢰성과 윤리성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해당 인물의 정치적 경력에 영구적인 흠집을 남기려는 시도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정치적 기반을 강화하고 내부 반대를 제거하기 위해 특정 인물을 배제하거나 몰아내려는 전략으로 사용됩니다. 이는 정치적 통제를 강화하고 동시에 특정 정치적 이념이나 방향성을 더욱 명확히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경쟁자나 반대파를 제거함으로써 자신의 위치를 공고히 하고 정치적 리더십을 강화하는 전략입니다. 이는 종종 내부 분열을 초래할 수 있으나 단기적으로는 리더십을 강화하고 정치적 목표를 추진하는 데 유리할 수 있습니다. 특정 정치적 이슈나 정책에 대한 논란이나 반대가 있을 때 그 책임을 특정 인물이나 그룹에게 전가하여 정치적 이슈의 본질을 재프레이밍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본래 이슈에서 주목을 돌리고 정치적 대화의 방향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및 정치적 전략은 종종 단기적인 이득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정치적 분열을 심화시키고 유권자들 사이의 불신과 냉소주의를 증가시킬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는 더 건강한 정치 문화의 발전을 저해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